어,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윤니 오빠 세 번 찾았어.
언제요?
오빠 갔어요? 또 찾아. 너 그 밤에 무슨 맞아 생각 침대.
어, 눈, 눈, 눈 왜 이래? 응, 안녕하세요. 아빠 알아요?
아빠.
아빠 알아요?
와이프님 생각 오늘 밤에 오빠 전화해.
응, 윤,
윤니 여기 오빠 방 못 없어요? 밖에 노크. 노크 없어요?
응, 그래?
저는 여기 아빠 없어. 출장 갔어.
음, 야, 윤, 윤이 아빠 알아요?
집에 와. 응? 왜, 왜, 왜 지금 눈.
이상해. 아빠, 아빠 몰라?
아니야.
아빠 몰라? 어, 아빠, 아빠, 아빠.
응. <laughs>
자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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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어, 아빠 안 해. 윤이 아빠 안 해. 냐냐냐.
에? 아빠 왔어.
냐냐냐. 알아요?
응?
아빠 알아요?
어, 아빠 손 안.
오.
어, 왜 그래?
어, 아빠 손 씻어야 돼.
잠시만.
아빠 손 씻어야 돼. 뿅!
와이프님, 와이프님 나와.
야? 야, 안녕하세요. 어, 살 없어졌어요, 윤이. 왜 자꾸 살 없어?
응, 이거 지금 죽 이주 안 먹어.
음, 윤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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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만, 만들어야 안 먹어, 지금.
아빠, 아빠한테 와, 아빠한테 와. 자, 아빠한테 와봐요.
만들어 안 먹어.
냐냐냐냐.
만들어야 안 먹어, 지금.
응, 아빠한테 와요. 좋아? 윤이야. 응?
세 번 찾았어요.
응? 아빠 없어요, 이상해?
<laughs>
윤이야. 아빠 없어요, 이상해? 아, 왜, 왜 한 달 만에 한 일주일 됐어요?
예, 예.
왜? 어, 누구세요? 왜 안 해?
음, 지금 알아요.
윤이야. 윤이 왜 누구세요?
냥냥! 예.
누구세요? 어이, 눈 왜 그래?
밤에 생각 밤에 침대 윤리 이렇게 해.
음, 침대 했어요?
어, 몰라.
콩 했어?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
아, 아침에 자, 봤어. 어, 왜 그래?
음, 큰일 날 뻔했네.
아, 와우, 와우.
냐냐냐?
어?
냐냐냐?
아야, 아빠 봤어. 재미있어?
벌써 좋아? 기분이 좋아? 잤어?
안 잤어?
안 자고 있어요?
응.
왜? 왜 왜?
어, 매일 열한 시에 밤에.
열한 시 자요?
응.
아침 몇 시 일어나요?
아침에 여섯 시 반, 일곱 시도 일곱 시 반.
아이고, 머리, 머리 좋아지겠네.
어, 머리 좋아. 엄마 힘들어.
우리 윤이 머리 좋, 머리 좋아지겠네.
<laughs>
응? 왜 힘들어? 잠아, 윤이? 응? 한번 해볼까 이거 오랜만에. 이야, 나, 어, 참을 거 없어요.
갑자기 봐요, 와이프님. 어, 차 소리 있어. 왜, 왜?
<laughs> 응?
차 소리 누구세요? 어, 아빠 봤어, 윤희야.
응.
<laughs>
아빠 왔어요. 근데 왜 아빠 집에 안 와요?
어?
왜 집에 안 와요, 아빠?
뭐?
차 왔는데 왜 아빠 집에 안 들어와요?
<laughs>
응? 윤희야. 어, 옆에 아저씨 차 섰어요?
새거 샀어?
어, 새거.
몰라. 와이프님 밖에 안 갔어.
아빠가 봤는데 아예 밖에. 어우, 차 새거야.
바꿨어?
응.
옛날 거 바꿔, 버렸어?
응, 옛, 옛날 거 이제 버려. 내일 말고 화요일?
음, 음.
화요일 버리러 가요. 응.
생각 소리 있어. 뚱땅 뚱땅 생각 아저씨 물건 빼.
음, 음,
근데 와이프님 어, 집 안에 있어 몰라. 아이야, 아이야, 아이야.
뇨, 뇨, 뇨.
재미있어, 아이야, 아이야.
예, 아빠 있으니까 좋지, 유니야.
에,
어? 엄마, 엄마 힘 없어서 이런 것도 못해줘, 엄마. 뇨뇨뇨, 뇨뇨뇨, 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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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뇨.
아이고.
좋아요. 기분이 좋아.
음, 걸?
응, 거의 이제 다 됐어. 엄마 경산 어머니 보내.